우리 예수님은 너희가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사랑을 느끼라 혹은 사랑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입니까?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사랑은 사랑을 받는 것이거나 사랑을 느끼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만 사랑을 해야 하는 일임을 분명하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의 계명은 세 가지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이 됩니다. 먼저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것. 십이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입니까? 여기서 우리가 먼저 인상적으로 보아야 할 표현은 서로라는 말입니다. 이 서로라는 이 표현은 어떤 특별한 기준이나 특별한 대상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만나게 하신 그 사람을 사랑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즉 우리 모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랑은 어떤 특별한 기준에 부합하거나 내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사람들을 선정하고 대상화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만나게 하셨다고 하면, 아멘입니까? 그를 사랑해야 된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랑. 십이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우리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사랑을 너희가 함께 누리라, 나누라, 느끼라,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사랑을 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사랑을 하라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가 아가파오인데 이 아가파오는 아가파테로 쓰여집니다. 이것은 가정법 현재 능동태 형태로 우리에게 전해지는데 이것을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주님이 말씀하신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명령은 사랑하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라. 러브가 아니라 loving, 사랑하고 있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 계명으로 주신 사랑은 한 번 하고 마는 사랑이 아닙니다. 혹은 예전에 내가 많이 사랑했던 행동 감당했으니 그거 확인하라 주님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가? 그리고 사랑하는 상태인가? 이것을 묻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목숨을 버리는 사랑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아멘입니까? 우리 주님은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교훈하시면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을 말씀하세요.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오늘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사랑을 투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소중한 것을 희생하는 사랑이고 자기 자신과 같이 상대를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그냥 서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사랑은 반드시 희생과 헌신 그리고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과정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여간 우리는 작은 틈 하나만 보이면 어떻게든지 진정으로 상대를 사랑하지 못할 이유를 찾습니다. 저 사람, 아, 저것 때문에 진짜 사랑 못하겠다. 저 사람 상종을 못하겠다. 저 사람은 같은 구역이고 같은 교회고 더 나아가 뭐 같은 집안에서 살지만 저 사람은 못 품겠다 하는 이유를 끊임없이 찾아요. 뿐만 아니라 악한 마귀는 작은 틈 하나만 보이면 우리에게 다가와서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상처받고 낙심하게 하여서 우리 안에 악한 둥지를 틉니다. 우리가 바로 이 일을 경계해야 돼요. 우리는 내가 사랑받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사랑을 느끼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만 예수님이 새 계명을 주셨기에 우리는 그 새 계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서로 사랑을 하는 것뿐입니다. 이 사랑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택하여 주심을 발견하는 은혜. 아멘입니까? 나로 주께 붙어 있는 열매 맺게 하심을 경험하는 그 은혜. 그리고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을 경험하는 그 은혜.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뜨겁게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